제비 없이도 we go high indigo 올해는 우리 거 purple on 만세 G T P I M J and we the plug Dingo 모두가 다 따라해 나 없으면 다 아나키한.
음. 아, 가봅시다.
예, 확인이요.
공격을 시작하자. 선물이다. 선물이다.
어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거 보다?
선물이다.
이거 이 층 있는데,
선물이다.
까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타로가 공타로였네요.
예. <clears throat> 공릭이에요, 거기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오케이, 확인. 아, 잠깐만, 이거 복수 안 돼. 일단 텔라 공 나왔고요. 저는 빠졌습니다.
텔라가 궁 썼어요?
네, 텔라 공 빠졌어요.
아, 그럼 이득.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니요. 이자까지 죽어서.
레이저까지 죽으면 노이득.
선물이다.
어, 마틴 대박 냈는데, 아이고.
딱히 help?
까비.
까비, 까비. 딱히 helping을 치진 않았는데.
아, 살짝 오른쪽이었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이거 틀비 물렸고요.
왜요? 틀비요?
예.
비행이에요.
확인. 세기만 맞고 빠질게요.
선물이다.
아군 타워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쓰레기 잡을 필요 없는데?
와.
쓰레기를 왜 잡아?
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블 킬. 선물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용 완료.
<clears throat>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선물이다.
뭐야, 아, 기내가 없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텔라 컷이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일단 타로 컷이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이, 루드빅 매운 맞추는구나, 이 친구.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허. 루드빅 일 장이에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다 컷이요.
나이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네, 확인.
어우, 어우, 쉣. 어우, 쉣. 어우, trooper한테 위협을 느꼈어, 지금. 어우.
확인.
Trooper가 만약에 치명타 실력이 조금만 있었다면 난 저 세상 갔을 거예요. 어허.
네, 트로 일 티어 원딜이죠.
인정.
라인 좋고요. 일 번 타워 일 티어래요. 릭도 같이 있고요.
다 있네요.
일 번에 다 있네.
렉이 일 티였어요.
아, 이거 텔라 한 대. 나이스. 컷.
아, 이 친구. 하, 릭이 싫었나?
확인.
하긴.
아, 릭이면 실을만 합니다. 확인.
맞지, 맞지. 굳이 쓰레기 안 써도 될 상황에 자꾸 쓰네.
확인.
릭은 인정이지. 인정. 와볼래요? 아, 야, 이 치명, 아이. 너 갈 데 없잖아. 거의 따져.
네, 확인입니다. 드빅 보고 있을게요.
거기 안으로 들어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티를 찍어봐.
오케이, 확인.
아, 나이스. 이번 판 좀 스무스해요.
확인, 확인.
오!
어?
아, trooper 시간차 공격 쓰는데요? 어, 고수인데. 렉 개피해요. 아, dimension 개빡치게 하네. 저 바로 돌아오게 해줘야 돼.
네, 실비 물었고요.
나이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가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봤죠? 입딜.
오케이, 확인.
입딜도 실력이다. 땡 됐고요.
저희 번지 먹은 사람이 저, 오케이, 확인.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사냥꾼은.
어, 루디 스킬 다 뺐어요.
나이스.
어?
오!
이거 좀 부셔놔야 되겠다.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아, 호타루 개피해요, 호타루. 아, 산발타였으면 땄는데. 이거, 이거, 이거 나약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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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아, 오늘따라 좀 저격이 딱 좋네요.
하하. 도발하시는 겁니까?
아, 한 발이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어.
One shot one kill 아니었습니까?
아, 저 이제 one shot one kill 가능?
오케이, 확인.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링 누웠고요.
아, 아, 아,
오, 나이스다, 이거. 아, 아깝다.
아, 릭이 갑자기 튼튼해졌는데? 무슨 일이야.
오케이, 확인.
이십칠인데 저격이 천이백밖에 안 들어간다라. 음.
이득은 있었으니까.
음, 맞지?
선물이다. 착용 완료.
어? 뭐야. 텔라 저 친구 암살을 좋아?
와우!
어, 잠깐만.
아이작 싹대박, 아이작이란다.
텔라 저 친구 뒤로 돌 것 같거든요? 안 도네.
와, 루드빅 공이었어. 우리 딜러 세 명 벌써 전광판이었을 텐데, 까비. 어, 위험했네. 뒤에요.
오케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비행, 비행, 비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천국을 보았어요.
이거 릭 개피거든요. 오케이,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어메이징.
일단 텔라 빠졌고요.
더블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든어택 갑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틀비 개피.
따다다다다다다다.
너나 잘하지.
전방술탄 따다다다다다다.
내렸어요. 틀비도 빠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입들 나이스.
아군 타워가
입들로 quadra kill. 야,
아군이 타워를
나쁘지 않아.
아, 릭 따고 시작해서 다행이었다. 어, 지금 호자 쓸 때 아닌데?
트럭 먹으러 가자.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사냥꾼은.
트로 전지요.
네, 컷이에요.
엑셀.
확인.
잘 가라. 선물이다. 선물이다.
내가 막아줄게! 나이스. <laughs>
어? 카르 친구가,
아, 까비, 까비.
진심으로
아,
아군이 타워를 공격.
텔라 반대편이요?
선물이다.
이게.
성장합시다.
어, 이 친구들은 다른 생각인 것 같은데.
작전상 후퇴한다.
아, 절대 못 들어, 이거. <laughs>
어, 물었다.
가요.
네.
방어.
아, 이 친구들 좀 늦으니까.
어잉?
어, 뭐야? 어? 궁, 궁은 왜?
안전하게 먹을 거라는 마음, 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아, 그럴 수 있지. 그런 생각일 수 있어.
맞지, 맞지. 애들은 호자를 막을 생각이 일도 없나?
그렇게요. 아무 피해 없이 그냥 잡았네요.
<laughs> 아니, 견제, 견제 스킬이 일도 안 날라오는데?
이제 나도 립 좀 먹어도 되나?
그럼요. 저 만렙이에요.
어, 확인. 만렙이어도 도핑기는 먹어야지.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죠. 오늘 크로치가 약간 좀 아쉽네. 아직 손이 좀 덜 풀렸나?
어허, 확인.
어,
어, 물었다. 쟤네 또 타로 욕하고 있겠지. 옆에, 옆에, 옆에. 비행이요?
버텨봐요.
비비 개피. 비비 컷.
이거 제가 딸게요.
어, 죄송. 아, 그럴 수 있어.
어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없어요, 지금. 내 파티원이 이런다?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거는 손절각 봐야겠는데. 어허.
아니, 나도 공 좀 찍어서.
어, 어.
<laughs> 오케이, 확인.
내려가, 임마.
오케이, 확인.
어, 어허, 이걸 잡힌다라. 떨어져, 임마.
오케이. 어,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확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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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이거 건물 부수는 게임인데? 어허허허.
어, 뭐야. 이 친구는 왜 왔어요? 어, 어. 일로 갈게요.
어허, 이거 건물 부수는 게임이었는데.
아니, 텔러를 놓쳤다고. 저희 일단 집 갔다 올게요. 저, 저 지금 가고 있어요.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일 연승. 음.
무시하는 놈들 tryna hop up on his D. 너보다 잘하는 거 짜특이야 짜특이야.
하.
하, 가는 중이었는데. 게임이 끝나버렸.